자, 안녕하세요, 스톤입니다. 저희는 지금 경주에 있는 코오롱 호텔에 내려와 있는데요. 여기서 오늘 뭘할 거냐면, 저희가 제41회 코오롱 구간 마라톤대회를 참가로 나왔습니다. 이게 어떤 대회냐면, 이제 대한육상영맹과 KBS 조선일보 코오롱에서 주최하는 대회고요. 이게 굉장히 역사와 전통 있는 대회인데, 예, 원래 중고등학교 선수들이 다 같이 모두 달리면서 프코스 6개 구간을 나누어서 달리는 릴레이 방식이 되고요. 그래서 원래는 선수들만 참가하는 대회였는데 저희들이 런클로 부분이 생기면서 다 같이 마스터즈도 참가하면서 이제 엘리트 육상과 마스터즈 육상이 다 같이 함께 이제 같이 간극이 좁혀지는 좀 좋은 기회가 대 되는 것 같아요. 각 구간별로 선수들 한번 좀 소개하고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1구간을 뛰게 된 최미경입니다. 어, 긴장돼서 어제 잠도 제대로 못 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날씨 너무 좋고 이러니까 이 좋은 날씨 그 기운을 받아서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성남에서 온 사천대학교 재학 중인 이 팀의 막내이자 이 구간을 담당하게 된 김진명이라고 합니다. 오늘 경주 오랜만에 이렇게 내려왔는데 그 다들 출전하신 선수분들과 이렇게 같은 팀이 돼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이 구간 최선을 다해서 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AR 서울 스피드 스쿼드에서 활동하고 있는 3구간을 맡게 된 송정호라고 합니다. 어, 오늘 좋은 기회로 이제 이우기 웨이브 팀과 함께 어, 코로 구간 마라톤 대회에 참가할 수 있게 돼서 영광이고요. 제 구간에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밸런스 팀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규리입니다. 저는 4구간을 맡았고요. 어, 다른 너무 출동하신 분들이랑 같은 팀원을 돼서 부담스러움이 조금 있지만 저도 제 구간에서 최선을 다해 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또 나왔습니다. 노운데 아는태입니다. 이번에 5구간 맞게 됐고, 5구간이 가장 짧다고 해서, 어, 저는 사실 긴장은 많이 안 되고 되게 설레고 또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 5구간 그래도 뭐 최선을 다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6구간을 맞게 되었고요. 저희가 이륙이에 팀을 결성한 배경 자체가 아무래도 이제 엘리트들이 여기서 뛰는 대회와 그리고 런크로 부분도 신설되면서 런크로 분서 같이 달릴 수 있는 계이기 때문에 저희는 비선출들로만 구성된 마스터도 팀이고요 저희가 오늘 어떻게 경기가 될지 모르겠지만 또 최선을 다해서 재밌는 경기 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주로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갑시다 갈팅 <laughs> 출 3분 전. <laughs> dreams wakes me into sweaty sheets Stop this get bite. Stop this get bite. 나가는 분은다안보있는데저쪽으로 서시고, 오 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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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가 이제 드디어 구간 마을톤 완주를 하고 들어왔습니다. 와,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가 뛰고 있는데 길가에 계속 벚꽃이 있었죠, 다들. 와, 이게 벚꽃 피는 거 보면서 기분 좋게 뛰지 못했지만, <laughs> 다들 이렇게 <되게 웃음> 주변에 네. 볼 정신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너무 날씨도 너무 좋았고 코스도 너무 좋고. 여기 그리고 또 고교생들이랑 같이 이제 앞에 뛰고 있는 거엎치락치락 하면서 보면서 뛰다 보니까 와이 운영하는 열기가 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또 되게 우리 좋은 성적으로 또 완주를 했어요 예, 네. 하다 보니까 2등이라는 성적으로 완주를 하게 됐는데 <laughs> 와 진짜 각 구간에서 너무 너무 잘 뛰어준 것 같아요 우리 오늘 한 분씩 이게 또 소감을 한번 들어보고 갈게요 그러면 아 저는 19관을 뛰고 왔는데요 19관은 언덕이 있어서 솔직히 조금 힘들었어요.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맞바람이어서 너무 힘들었지만 열심히 달렸습니다. 음. 저 다음 29관 뛴 김준병입니다. 어, 저 같은 코스 같은 경우에는 다운이었지만 힐 맞바람이 세서 똑같이 힘들었지만 앞에 정호영을 보니까 또 이게 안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스퍼트를 좀더칠수 있었던 게 네, 정호 형 덕분인 것 같습니다. 저는 3구간 뛴 송정호고요. 어 저는 사실 역전 마라톤에 제가 묘미를 제일 많이 느끼지 않았나 제가 이제 앞두자를 한번 제끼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사실 그게 그 순간이 제일 기억에 남고 제일 짜릿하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4구간을 뛴 김규리입니다. 어 저는 정호 오빠가 앞에서 줄때 3등이랑 거의 비슷하게 줘가지고 그때부터 처음부터 좀 마음이 심장이 쫄렸고요. <laughs> 그리고 나서 계속 뒤에서 발소리가 들려가지고 좀 최대한 2등만 유지해서 다음 주자한테 넘겨주자라는 목표로 열심히 뛰었습니다. 5구간을 뛰 나눈 텐니다. 어 1등은 솔직히 차이가 너무 나서 조금 뭐 그랬긴 했는데 그래도 3주자랑 최대 한 많이 벌리고 1주자 최대한 쫓아가자라고 생각하고 뛰었는데 어 그래도 제 생각만큼도 잘뛴것 같아서 어 조금이나마 기여를 하지 않았나 뭐 등수는 아쉽게 변하지 않았지만 어 그래도. 에이. 어, 어, 몇어 나왔어요. 3분 11초. 3분 11초? <laughs> 어. <laughs> 어. 저는 6구간 뛰었는데, 사실 저는 오르막기도 많고, 뭐피게좀될게요 <laughs> <laughs> 뒤에 앞에 너무 잘 뛰어져서, 뒤에 강적도 많이 차고 나서, 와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열심히, 재밌게 잘뛴것 같아서, <laughs> 어떻게 해, 팀원들 덕분에 그냥 그렇게 완주했는데, 어, 생각보다 1등이라도 차이가 별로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또 되게 기분 좋았던 것 같고, 이렇게 또 엘리트들과 그 마스터들 간의 에이 간극을 좀줄수 있는 되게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엘리트 육상도 더 많이 사람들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많이 참여하는 분위기도 너무 좋은 것 같고 내년에도 런크루 부분 또한번더 참여해서 또다 같이 즐겨 볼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는 마지막에 시상식하고 마무리 해볼 건데 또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또 재밌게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면서 우리 팀원들 너무 잘 뛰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번에 또 다른 컨텐츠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진짜 큰 거니까 꼭 보셔야 됩니다. <laughs> 다음 주에 큰거 <laughs> <덕센> 와요. <laughs> 자, 커밍스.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